고성군 농업 발전을 이끄는 새고성농협.
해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져서 우리 권영님 경상남 전체 해가지고 한 2,600만 원 투자를 해서 뭘 합니다. 혹시 지나가서 보면은 버스에 새고성농협 그 광고판이 버스에
새고성 농협은 조합원과 고객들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지역농업 농촌을 이끌어가는 선진 협동조합으로 더욱 발전하고 있습니다.
보통 7천에서 8천 하니까 이제 보다 어디 놀러 가든지 하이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16억을 들여가지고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예 그 청사를 새로 짓습니다. 마트가 너무
상림면 1회장 한정말입니다. 이름도 좀 이상하지?
안녕하세요. 삼산의 구영순입니다. 우리 서로 상부상조한다는 의미에서 서로 화합이라고 생각합니다.
회장 전옥선입니다. 그 앞에서도 좋은 말씀 많이 하셨으니까 저는 그냥 건강하게 잘 계시라고 기억해 주세요.
부회장 문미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현의 김남아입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래서 하는데 거기 스스로 홍보도 좀 되고 또 우리 생명 환경 쌀 판매도 되고 하시는 걸 우리가 지켜보다가 이게 어떤 선이 날지는 모르지만은.
근데 여기가 너무 여기가 너무
34.
새고성 농협은 신용사업 외에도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사회적 책무를 다하기 위해 다양한 시민 강좌를 개설하고 조합원들의 편익 증진에도 적극 나서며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식량 안보와 시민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에도 힘을 기울여 우수한 품질의 가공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투철한 책임 의식을 바탕으로 한 임직원들의 헌신적 노력으로 조합원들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리며 새고성 농협을 최고의 지역 농협으로 우뚝 세웠습니다. 편리하고 안전한 새고성 농협이 있습니다. 새고성 농협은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밝은 미래를 약속하는 새고성농협.